2020년 시행 사관학교 나형 19번 문항 한번 해볼게. 자, AB하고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인데 AC를 5대 3으로 내분했다 그랬어. 그래서 얘가 5대 3으로 내분했어요. 이렇게 쓸게. 자, 이랬는데 지금 얘가 뭐라고 했냐면 ABD의 각을 가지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그 각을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좋을까 생각을 해보면 차라리 얘가 5알파, 2알파가 더 쉬울 것 같아. 이렇게. 그러면 얘가 ABD가 5알파고 각도가, 그 다음에 지금, 아, 잠깐만, 선생님 실수했다. 이런 뜻이 아니구나. 여기는 얘가 두 개가 같다고 했으니까 2의 sin ABD니까 sin ABD의 그걸 해야 돼. DBC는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자, 이거를 지금 세타 1과 세타 2라고 쓴다고 치면은 얘가 2 sin 세타 2는 5 sin 세타 1과 같다라고 쓰는 거지, 이렇게. 자, 이렇게 쓴 거야. 자, sin A하고 sin C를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지. 자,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이용을 하기는 해야 돼. 그것도 이용을 꼭 해야 되는 것 같고, 그런 와중에 이제, 써야 되니까 sin A하고 sin C의 비율을. 아, 얘가 문제네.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 일단 이쪽에 있는 얘가 세타 1 더하기 세타 2야. 그래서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이, 자, 2 세타 1 플러스 세타 2가 될 것 같아. 근데 저걸 3대 5를 써야 된단 말이지. 아, 이렇게 써볼까? 이거는 아닌 것 같고, 3대 5를 이런 식으로 써볼까? 이렇게 직각을 내려서 얘가 이렇게. 아, 이게 좀 뭐가 있으려나? 안 되려나? 자, 선생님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그러면 5H고 얘가 3H가 되잖아. 이 아이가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여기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그지? 그러면 사인에 의해서 사인 세타 2를 해보세요 그랬으니까 여기가 이 길이가 있을 거잖아. 그러면 L분의 5H가 사인 세타 2야. 근데 이 두 배를 해주면 얘가 5배의 사인 세타 1인데 여기는 이 길이를 또 해야 되잖아. 여기를 선생님이 모르니까 여기를 선생님이 L이라고 놓으면 얘가 얼마나 L분의 3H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얘가 약분해 볼게. H, H, O, O 약분시켜. 그럼 얘가 L분의 2는 L분의 3이 되니까 얘는 2L은 3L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 L은 2분의 3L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자, 요거면은 이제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얘가 뭐가 된 거냐면 요렇게 잡혀서 이쪽엔 얘가 2L, 2L, 3L이 된 거잖아. 결론적으로 비율로 보면. 그지? 그럼 얘가 2, 2, 3 이렇게 된 거니까 이렇게 잘라서 우리는 sin A와 sin C를 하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렇게 sin C를 해볼 수 있겠어. 왜냐면 이거 미안한데 4L이 더 낫겠다. 그지? 얘가 4L, 4L, 그럼 얘가 3L 이렇게 하는 게 더 예쁘겠는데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쪽에는 얘가 이제 나오잖아. 이게 얼마냐면 16, 9니까 루트 7L. 그러니까 sin C는 누가 된다? 4분의 루트 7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이제 sin A가 남았는데 sin A를 계산해야 돼. 자, sin A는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좀 예쁜 거지? 요것도 이제 고민이네. sin A는 딱 보니까 둔각 같지? 그지? 그래서 요거 요렇게 했을 때 선생님이 맞게 푸는지는 잘 모르겠어. 다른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 아, 아니면 이렇게 하자. 사인 정리를 쓰는 게 낫겠다. 여기서. 이거 쓰지 말고 이렇게 쓸게. 이렇게 가지 말고 여기서 사인 정리. sin C분의 이 삼각형에 대해서 4L은 sin A분의 6L. 이게 더 낫겠다. 이렇게. 그러면 sin A분의 sin C가 나오잖아. 이게 예쁘네. 그럼 얘는 6분의 4네. 그래서 계산해주면 3분의 2. 이게 쉽겠다. 됐지? 자, 선생님 요렇게 선생님 라이브로 푼 거긴 하지만 이해는 되겠지? 그래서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